이야, 이야, 아우님, 이야. 그래서 이제 술자리에서, 그지? 딱, 이게 건배사로 써야지, 이대연. 어때? 역시. 에이, 에이. 환수형이나 보러 가야겠다. 환수형이나 신환수형이. 어디 있어? 고백집이 있을라나? 어디 찌개당이 가 있을라나? 요즘에 바다황제 자주 가는구나, 요즘에. 여름 물에 팔아야 하니까. 바빠. 매장 3개 운영하냐고. 와, 15만원 또 되지 않아? 야, 웃긴 거 뭔지 알아? 나 바다황제에서 물회를 한 번도 못 먹어봤다는 거 아니야? 어? 어. 물회? 그냥, 그렇지. 그냥 회에다가 물 붓는 거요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, 그 황제 이렇게 막 크게, 큰 막 대야에다 주잖아. 4인, 4인. 아, 근데 안에 양이 많어. 많이 들어가 있어요. 아유, 아우님은 진짜, 아, 그렇구나. 예. 어. 홍택이 형. 오, 엄청 친해. 영신 누나하고. 호감이 없어? 왜 그러지? 아, 경쟁 상대로. 아, 아, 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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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양심 없어.